신형 쏘나타의 도어 armrest는 수평으로 길게 뻗는 디자인 형상으로 역동적이고 유려합니다. 도어 armrest의 수평면을 넓혀 팔을 올렸을 때 편안하면서도 다리와 무릎을 움직이는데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. 인체공학 설계를 바탕으로 도어 armrest 안쪽을 정교하게 다듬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는 full handle 형상을 구현하였습니다. 디자인과 편안함을 둘 다 잡은 신형 쏘나타의 도어 armrest 및 full handle에서 quality time을 경험하세요.